그래서 지금 법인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양식이 있는데요. 사실 여기에는 지금 내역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신청을 언제 누가 했고 카드 번호가 어떻게 되고, 법인카드는 보통 이걸로 시작돼요. 아이고. 요걸로 시작돼요. 그 본인이 갖고 계신 카드들 자세히 보시면은 개인 카드는 5로 시작되거든요. 법인카드는 4로 시작되는 게 있습니다. 약간 TMI. 그리고 이 수령 카드에 대해서 이제 이걸 받는 사람이 확인을 했고 그거에 대한 회계 담당자도 확인을 했는가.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사실 이 부분은 필요하시면 작성을 해서 관리하셔도 되는데, 저는 만약에 사용 대장을 프로그램에 있는 실물과 관리하시는 용도에서 쓰시겠다고 하면 여기까지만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법인카드 사용 신청서 그냥 우리 관리 안 하고 이 사용 대장에다가 한꺼번에 다 해서 관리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그럼 여기까지 다 해서 관리를 하셔도 괜찮겠죠. 활용하시는 거는 회사의 사정에 맞게 사용을 하시면 되니까요. 그래서 법인카드 이 수령 및 사용 대장에 대한 관리 포인트는 바로 실물 관리입니다. 그래서 지급 후에 이 다음에 지급하고 그걸 프로그램에 입력을 해서 실물의 운용과 이 지금 프로그램상의 관리가 같이 돼야 되는 거죠. 아무개가 갖고 있고 이 아무개가 이거에 대한 카드를 지금 현재 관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관리를 하는 거. 그 다음에 실물 같은 경우에는 남아있는 실물이 있다면 그거는 금고에서 보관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지급을 하고 나서 그거에 대해서 수령까지가 끝나면 그거는 프로그램에다가 반드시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프로그램에 업데이트를 해서 지금 현재 우리 회사에서 금고에서 나간 법인카드가 10개고 프로그램에 입력되어 있는 법인카드도 10개야. 이게 cross-checking이 되게끔 관리를 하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회사에 규정이 있으시다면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누구한테 줄 건지, 어떤 사람에게 줄 건지, 뭐 관리자한테만 준다, 아니면 출장을 가는 부서 사람에게만 준다, 아니면 뭐 입사해서 몇 개월이 지난 사람에게만 준다, 여러 가지의 회사 내부적인 규정이 없더라도 암묵적으로 들어가는 뭔가 룰이 있다면 그 룰에 따라서 움직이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발급 후에도 어떻게 관리를 할 건지에 대한 것들을 약간 이걸 지급을 할 때 알려주시는 게 좋아요. 뭐 한도는 얼마가 되고 이거에 대한 정산은 매월 어떻게 해야 되며 이거에 대해서는 뭐 분실이 됐을 때는 이런 식의 처리가 되고 혹시나 잊어버렸을 때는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십니다. 이런 걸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해외에서 가능한 서류, 그러니까 이거는 설명을 조금 드릴 게 있어요. 해외 사용에서 가능할 거를 될 수 있으면 법인카드를 만들 때는 해외 사용이 가능한 서류는 따로 만들어 주는 게 좋아요. 카드를 따로 만들고 그 법인카드로 해가지고 사람들에게 지급하는 카드는 국내 전용으로 해서 제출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국내 전용으로 해서 사용을 하게 하고, 왜냐하면은 해외에서 법인카드 써, 그러니까 카드를 써보신 분 아시겠지만 신용카드가 국외에서 쓰다 보면은 이게 보통 그 카드 회사에서 적용하는 환율이 되게 높아요. 스프레드 자체가 워낙 높은 것도 있지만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BC카드다 그러면은 BC는 비자랑 제휴가 되어 있죠. 그럼 얘네들도 수수료를 먹고 사는 회사들이니까 거기에 걔네 수수료 들어가고 이윤 들어가고 뭐 들어가고 이러면은 내가 환전해서 들고 가서 사용하는 것보다 환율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수수료까지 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해외 사용 카드를 될 수 있으면은 뭐 법인 카드를 가져가서 해외에서 쓰는 거는 회사에서 두세 장 정도를 발급을 하고 그리고 나서 그거를 돌려서 사용을 하게끔 유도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해외 사용이 되지 않는 국내용 전용 카드로 해서 법인카드는 발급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부득이하게 회사에서 해외 출장이 잦은 경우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관리를 할지에 대해서 부서장과 협의를 하셔서 이제 아예 뭐 법인카드를 그렇게 해서 국외 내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걸로 발급을 받을지, 아니면은 특정 국가에서 사용할 수 있는 법인카드를 회사에서 몇 가지를 이렇게 발급을 해서 돌려서 쓰는 걸로 관리를 할지 그런 기준을 조금 정해 주시는 게 좋아요.